코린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시월은 비트코인이 폭락을 하고 알트코인들도 전례 없는 전멸을 했던 굉장히 충격적인 달이었어요. 다행히도 저희는 이렇게 에이비씨 플랫을 예상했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롱을 잡지 않고 현금화를 하던가 혹은 숏을 진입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폭락을 하고 나서 이 구간에서 박스권으로 횡보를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계속 강조를 해드렸습니다. 박스권 상단에서 이전 고점을 살짝 뚫으면서 개미들을 태우고 내려오는 굉장히 악랄한 무빙이 나와줬습니다. 또한 제가 이전 영상에서 계속 설명드렸던 것처럼 비트코인 dominance가 비트코인 횡보를 하면서 이런 식으로 올라갈 확률이 높다 라고 설명을 해드렸는데, 현재 보시다시피 비트코인 dominance가 야금야금 올라와 주고 있습니다. 즉 알트코인들의 불장의 시작이 아직 안 왔다는 거예요. 오늘 영상의 순서는 이렇게 진행이 될 거고요. 시청하시다가 궁금한 내용이나 알트코인 분석 요청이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트코인의 댓글은 이전 영상뿐만 아니라 그 이전의 영상들까지 누적이 돼서 카운팅이 됩니다. 영상이 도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만 부탁드리고요. 좋아요가 오백 개가 넘으면 이틀 뒤인 금요일에 제가 갖고 있는 대파동 서브 관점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혁명적인 내용이에요. 시월 달에 매매 복귀를 해볼 건데요. 총 일곱 번의 매매를 했습니다. 처음에 삼 연장 임펄스가 형성되는 걸 보고 이 구간에서 숏을 진입했고, 또한 폭락이 나왔을 때 익절과 함께 롱으로 스위칭을 했습니다. 이때 당시에 세부 파동을 보면 W자로 쌍바닥을 형성하고 넥라인을 돌파를 했는데 그때 롱을 진입했습니다. 올라왔을 때 세부 파동을 분석해서 롱 익절과 함께 숏으로 스위칭을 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렇게 harmonic 패턴이 형성된 걸 보고 세부 파동 분석과 함께 이 구간에서 롱 진입을 했고 harmonic 티피에서 부분 익절을 하고 본절에 나왔습니다. 또한 파동이 내려왔을 때 이 구간에서 이렇게 harmonic 패턴이 형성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굉장히 각질 타점을 잡았고 이때 롱 매수한 포지션은 현재까지 들고 있습니다. 이때까지는 다섯 번 중에서 다섯 번 연승을 한 굉장히 좋은 성적을 냈었어요. 그 이후에 hedging 포지션을 잡기 위해서 이 구간에서 숏 매수를 한번 했었습니다. 이때 당시에 이렇게 에이비씨 플랫을 봤었고 올라오는 파동이 굉장히 조정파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이때 잡은 숏은 손절이 났고 이 구간에서 세부 파동을 보고 숏을 다시 진입했고 현재는 이렇게 롱과 숏의 두 개의 포지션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셨다시피 제가 텔레그램에 매매를 공유할 때 항상 수익률이 영 퍼센트예요. 저는 매매를 하자마자 바로 텔레그램에 공유를 해드리기 때문에 절대로 주작이 불가능합니다. 양방향 매매나 매매를 하고 한참 뒤에 공유를 하는 그런 정직하지 못한 방법은 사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시월달 매매는 일곱 번 중에서 한 번 약손절을 제외하고 모두 수익이 났기 때문에 굉장히 성공적인 달이었습니다. 이 기세가 십일월에도 이어졌으면 좋겠어요. 비트코인 분석을 해볼 건데요.
여기서 박스권 횡보가 더 나와야 한다고 계속 설명을 드렸었죠. 왜냐하면 현재 구간에서 바로 올라가 버리면 우리가 일봉상 보고 있던 터미널 오파가 기간적으로나 파동의 등급으로나 너무 짧습니다. 또한 비트가 올라왔을 때 비트코인 dominance는 크게 떨어지질 못했어요. 그 부분을 보고 올라오는 파동은 조정파일 확률이 높다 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이 구간에서 전에 고점을 뚫었다고 롱을 타신 분들이 많은데 박스권 상단에서는 whipsaw가 굉장히 자주 출현해요. 이런 데서 불타기 롱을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또한 제가 이전 영상에서 올라오는 파동이 조정파, 내려오는 파동이 조정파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또한 올라오는 파동이 너무 조정파처럼 보였기 때문에 이렇게 에이비씨 플랫을 봤었죠. 하지만 이 관점은 폐기가 됐고 현재 이렇게 에이비씨 플랫이 다 나왔던가 혹은 형성 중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가 여기서 숏을 잡을 수 있었던 근거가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바로 박스권 상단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렇게 평행 채널이 형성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세 번째로는 이렇게 삼각수렴이 형성을 한 걸 보고 이후에 분출은 삼각수렴의 입구 크기만큼 올라갈 거기 때문에 이 모든 근거를 종합해서 여기서 저항이 나올 확률이 높겠구나. 그래서 이 구간에서 숏을 진입할 수 있었어요. 올라오는 추세에 평행 채널이 형성을 해줬습니다. 그 말은 즉슨 여기가 조정파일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요즘 파동을 잘 보면 평행 채널이 형성이 되는 임펄스가 자주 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당시에 내려오는 파동이 평행 채널을 형성을 해줘서 이 구간을 조정파로 해석을 한 적이 있었어요. 하지만 결론적으로 봤을 때 여기는 평행 채널이 형성됐다 하더라도 임펄스입니다. 세부 파동에서도 이러한 평행 채널이 임펄스에서 자주 출현하고 있기 때문에 올라오는 파동을 임펄스로 해석하는 게 전혀 무리가 되지 않습니다. 또한 여기 세부 파동에서 아까 삼각수렴을 그렸다고 설명을 해드렸죠. 삼각수렴은 사파에 자주 출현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일 연장 임펄스가 마지막 파동으로 형성이 됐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파동이 굉장히 지저분해서 세부 파동을 완벽하게 해석할 순 없지만 전체적인 맥락을 봤을 때 여기를 임펄스로 열어둬야 한다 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매매 전략을 설명드릴 건데요. 여기서부터 올라오는 파동이 임펄스라면 이렇게 에이비씨로 마무리가 되고 이전의 복합 조정을 에이파로 하는 현재 C파가 내려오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올라오는 파동이 임펄스라면 이렇게 에이비씨 조정파로 한 파동이 마무리가 됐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혹은 올라오는 파동이 조정파라면 이 조정파를 일 파로 하는 일 연장 터미널이 이 플랫의 C파로 형성을 할 수가 있겠죠. 저희 매매 전략은 현재 구간에서 숏을 들고 있기 때문에 내려왔을 때 부분 익절을 하고 나머지는 이 플랫의 C파를 기대하고 밑에서 익절할 예정입니다. 또한 이렇게 C파로 내려오는 게 아니고 올라오는 조정파를 일 파로 하는 터미널이 형성이 된다면 그때는 부분 익절을 하고 남은 시드를 본절 내고 이후에 터미널 오 파에서 다시 한번 숏을 매수할 예정이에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알트코인의 비중을 덜었다고 설명을 드렸는데 비트코인 하락이 나오면서 알트코인들이 많이 빠져줬어요. 만약에 비트코인이 이렇게 내려온다면 알트코인들은 저점을 retest 하던가 살짝 갱신을 하면서 롱이나 현물을 들고 있던 개미 투자자들을 손절시키고 그 이후에 비트 상승과 함께 알트코인들도 올라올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비트코인이 이렇게 일 연장 터미널을 그리지 않고 쭉 올라온다면 그때는 이렇게 에이비씨로 C파가 오 연장 터미널의 오파로 형성 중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어떠한 파동으로 정확하게 나올지 예상은 못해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파동 이론을 미래를 맞추는 정답지라고 생각을 해요. 파동 이론은 그렇게 사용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이 이론을 통해서 우리는 단순 미래에 벌어질 여러 가지 시나리오들을 동시다발적으로 예상을 하고 그 다음 차트가 여러 가지 시나리오 중에서 하나로 나오는 걸 즉각적으로 봤을 때 대응할 수 있게 해주는 도구가 바로 파동 이론이에요. 현재 차트에서도 제가 설명드린 관점 이외에도 수십 가지 관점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거를 다 공유를 못 해드리기 때문에 가장 확률 높은 관점 두세 가지만 공유를 해드리고 차트가 형성되는 거 보면서 서브 관점이 나왔을 때는 텔레그램에 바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타점을 잡을 때는 파동 이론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는데 파동보다 더 중요한 거는 지지 저항과 추세와 채널 그리고 피보나치입니다. 제가 관점이 틀려도 수익을 볼 수 있는 이유가 바로 반등이 나올 만한 타점에서 항상 들어가기 때문에 관점이 틀려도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항상 제가 관점을 맞췄는지 틀렸는지 이거에만 포커스를 맞추시는 분들이 계신데 우리가 파동을 이용하는 목적은 관점을 맞추기 위함이 아니고 바로 수익을 내기 위함이라는 걸 절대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볼 건데요. 플랫의 B파에도 이렇게 삼각수렴이 나올 수 있나요? 라고 여쭤봐 주셨습니다. 삼각수렴은 추세 임펄스의 사파나 혹은 조정파의 B파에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조정파의 종류에는 지그재그와 플랫 그리고 삼각형이 있는데 삼각형의 B파에는 삼각형이 못 나오고 지그재그와 플랫의 B파에는 삼각수렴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지난 영상까지 누적된 댓글 횟수가 많은 알트코인은 바로 에이다입니다. 이 작도는 제가 이번 여름 전부터 예상해왔던 시나리오고 유튜브 라이브에서도 공개했었던 내용입니다. 에이다 안 좋죠. 손익비가 안 좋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봤자 백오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현재 예상대로 에이비씨 플랫이 나와줬기 때문에 이전에 에이비씨 플랫을 A파로 하는 현재 C파가 진행 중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C파는 급격한 파동이기 때문에 내려온 파동도 급격한 파동, 올라오는 파동도 급격한 파동이 될 거예요. 하지만 저는 에이다를 매수하는 건 손익비 측면에서 좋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플랫의 C파는 A파와 일 대일을 형성하게 돼요. 그래서 에이다는 이러한 구간에서 C파가 마무리될 확률이 높습니다. 수익률로 따지면 백 퍼센트밖에 안 돼요. 또한 C파가 신고점까지 올라갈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사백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설명드렸듯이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먹을 게 별로 없다라는 거예요. 에이다에 물려 계신 분들은 탈출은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규 진입은 저는 하지 않을 예정이에요. 일봉에서, 일봉에서 저는 대파동의 관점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현재 이중 지그재그에 와이 씨 오파가 진행 중이라는 관점인데요. 차트가 많이 형성이 되면서 저희 서브 관점 중에 하나가 점점 메인 관점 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힌트를 드리면 비트코인은 이백 케이까지도 상승을 할 수 있다. 대파동 관점을 빨리 시청하시고 싶은 분들은 좋아요 오백 개만 눌러주시면 대파동 관점을 최대한 빨리 준비해서 이틀 뒤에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